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갈라디아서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가장 먼저 쓴 성경이 갈라디아서 성경입니다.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나서 바로 쓴 편지이죠. 그러니까 갈라디아 지역은 일 차 전도 여행을 했던 바로 지역에 세워진 바로 교회인 갈라디아 지역의 교회에게 보내는 바로 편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바울이 갈라디아 지역을 전도를 이렇게 했는데 그가 머물렀던 시간은 그렇게 오랜 시간이 아닙니다. 어, 뭐 길어봤자 어, 뭐 며칠 이렇게 에, 지나가면서 복음을 전하고 어, 그리고 그곳에 믿는 자들로 인하여 바로 교회가 어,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어, 그러므로 그들은 어, 예수를 믿어 구원은 받았지만 예수 믿는 자의 삶에 대해서는 아직 어, 정확하게 어, 정리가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 그들이 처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때에 바로 유대인들이 이 갈라디아 지역에 내려와서 바로 교회들 속으로 들어와 그들에게 이제 바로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혼잡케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복음에다가 다른 것을 섞어버리는 것이죠. 이것을 바울 사도는 다른 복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수를 믿어서 구원은 받았지만 이제 우리가 믿는 자로서 삶을 여전히 살아낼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율법을 힘입어야 그렇게 될 수 있다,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받게 되지만 구원을 유지하는 것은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이 유지된다, 이렇게 바로 가르치는 것이죠. 어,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구원은 예수 믿어 은혜로 구원받지만 그 구원이 유지되고 지켜지는 것, 구원받는 자로서 탈락하지 않고 여전히 구원받는 자의 지위와 신분을 유지하는 방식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을 때 바로 가능하다, 이렇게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들이 잃어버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잃어버린 것이 있었는데 바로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바로 잃어버린 것입니다. 어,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뭡니까? 죄와 사망에서 자유하게 된 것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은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죄가 우리 인생을 주장하지 못합니다. 어, 사망이 우리 인생을 주장하지 못합니다. 어, 예수를 믿었다면 죄와 사망에서 자유한 자가 된 것입니다. 그러나 갈라디아 교회에 가만히 내려온 이 유대인들로 인하여서 어, 이 구원을 유지하는 방식이 율법을 지켜야만 된다고 하는 그 가르침에 이 갈라디아 성도들이 흔들리자 그들은 죄와 사망에서 자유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그들이 떠나서 율법을 통한 바로 죄와 사망의 자유를 얻으려고 그들이 할 때에 그들은 죄와 사망에게 묶여버리는 그런 노예가 돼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죄의 노예가 되고 율법의 노예가 되고 바로 사망의 노예가 돼버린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예수로 말미암은 구원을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허락한 그 구원에 붙잡힌 바 된 신앙생활을 해야 비로소 저와 여러분이 죄와 사망에서 자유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살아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저는 목회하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죄의 문제에 자유하지 못하고 죄의 문제에서 붙잡혀 여전히 전전긍긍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또 죽음 문제에서 자유하지 못하고 늘 그 죽음 문제에 붙잡혀 이태이태하게 매일매일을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그분들이 구원을 못 받아서가 아니라 그들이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는데 그들에게 허락된 그 구원이 바로 예수의 은혜로 유지된다는 것을 놓쳐버리고 우리가 어떻게 잘 살아야, 우리가 잘해야 우리에게 허락된 이 자유가 지켜진다고 하는 바로 잘못된 신앙생활을 함으로 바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가 허락한 그 믿음, 그 구원을 우리가 여전히 붙잡고 살아갈 때 죄와 사망에서 자유하는 참된 신앙생활을 여전히 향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꼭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이겁니다. 연속해서 죄를 반복해서 짓고 살아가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죄가, 죄를 여러분과 제가 지었을 때에 우리 가운데 정죄감이 드는 겁니다. 아, 죄로 인해서 내가 망하게 될 거야. 죄로 인해서 어, 나는 어, 바로 저주를 받게 될 거야. 아, 저주, 죄로 인하여서 나는 복을 받지 못할 거야. 이런 두려움이 우리 가운데 드는 거죠. 이걸 가르쳐서 정죄감이라고 합니다. 정죄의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판 아래로 내가 죄로 인하여서 내가 끌려가게 될 것이다. 이 생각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요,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합니다. 어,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하는 것이죠. 어, 여러분, 죄를 지은 사람이 어, 양심의 가책이 느끼면 죄 안 지는 것이, 그게 안 지으려고 하는 것이 그게 정상적이지 않겠습니까? 어, 정상적인 것이죠. 이것을 가르쳐서 자연인이라고 말합니다. 자연인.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를 지으면 양심의 가책을 느껴요. 어, 그래서 다시는 죄 안 지어야지 이런 생각을 하지요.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자연인입니다. 자연인. 어, 근데 그리스도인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하냐면은요, 죄를 지어요. 그러면 양심이 너 죄 지었어 이렇게 말하죠. 아니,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성경이 우리에게요, 너 죄 지었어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리스도인은요, 다시는 죄 안 지어야지 이렇게 하지 않고요, 예수님께 갑니다. 주여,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예수님께 가요. 저는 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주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 우리는 그 학교 다닐 때 그 학교 그, 그 이렇게 그 하단에 꼭 꽂아져 있는 거 보잖아요. 잔디밭을 밟지 마시오 이렇게 돼 있는 푯말을 보잖아요.
참 신기한 건 뭐냐면 학교에 있는 그 하단을 보시면 하단에 꼭 이렇게 그 대각선으로 길이 나여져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가지 마라고 해놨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가는 거죠. 여러분, 그 팻말을 못 봐서 걸어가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그 팻말을 본 사람들은 어떨까요? 아, 걸어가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걸어가지 않나요? 안 그럽니다. 여러분, 걸어갑니다. 사람은요, 율법을 통해서 나를 바꿀 수 없어요. 율법은요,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죄를 안 짓게 하는 힘이 없어요. 다만 이것이 죄다, 이걸 가르쳐 줄 뿐이에요. 더 나아가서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다, 이것을 폭로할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죄를 짓지 말자 캠페인을 아무리 해도요, 사람은요, 죄를 짓고 살아가요. 여러분, 그 담배를 그 피시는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담배깍을 이렇게 가만히 보시면 이거 피면 막 폐암 걸립니다. 막 사진이 막 찍어져 있어요. 근데도요, 아랑곳하지 않고 담배 핍니다. 여러분, 율법은요, 우리를 죄인이라는 것을 가르쳐 줄 뿐이고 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할 뿐이에요. 죄를 못 짓게 하는 힘은 율법에 없어요. 어, 갈라디아 성도들은요, 유대인들에 의하여서 율법을 지켜야 구원이 유지된다는 그 다른 복음에 그들의 마음을 빼앗기자 그들은 바로 죄에 대한 자유를 잃어버렸어요. 어, 그들은 죽음에 대한 자유를 잃어버렸어요. 그리고는 그들은 어, 죄를 안 지어야 되는데도 죄를 짓고 살아가는 그 양심의 가책에 늘 힘들어하는 인생을 살아갈 뿐이에요. 죄를 이기는 힘을 갖지 못해요. 여러분, 죄를 이기는 힘은요, 오직 예수의 은혜만 우리를, 우리를 죄에서 이기게 한다는 걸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이 죄를 막 짓고 살잖아요. 안 짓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돼요? 주 예수를 붙잡아야 돼요. 예수를 붙잡을 때 저와 여러분이 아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정죄감이 없어요. 정죄감이 없다는 말은 뭐냐면 내가 지은 죄가 나를 멸망시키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저와 여러분은 어떤 의식을 갖게 되냐면 죄를 짓는 것을 가볍게 여긴다는 것이 아니라 죄를 더 이상 안 지어도 된다고 하는 바로 놀라운 은혜의 힘이 우리 가운데 작동해요. 여러분, 사람이 왜 죄를 지을까요? 사람이 왜 죄를 짓냐면 어, 기본적으로 죄를 지음으로 인해서 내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죄를 짓는 것은 어떤 죄든지요, 여러분 자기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죄를 짓는 거예요. 어, 그래서 사람들은 죄를 지어요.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이로 인하여서 유익을 얻는 것 같지만 죄가 우리에게 가져다 준 유익은 언제나 우리에게 에, 에, 쾌감과 같지요. 우리에게 잠깐의 유익을 줘요. 그리고는 얼마 가지 않아서 그것이 우리에게 해가 된다는 것을 깨달아요. 어, 이게 죄거든요. 죄는 우리에게 유익이 되기 때문에 죄를 지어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에 그들은요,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그것이 자기에게 해가 된다고 생각했다면 안 따먹었을 거예요. 전혀 유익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다면 안 따먹었을 거예요. 그런데요, 그것을 따먹으면 유익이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거 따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지혜로운 자가 된다고 생각을 그들이 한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걸 따먹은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따먹은 이후에 금세 알았습니다. 아, 그렇지 않다는 것. 여러분, 죄는 우리에게 유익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어요. 그런데 죄를 지으면 금방 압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실제 유익이 안 됩니다. 그러나 이 죄의 유혹은요, 언제나 우리에게 달콤해요. 어, 이번만큼은 유익이 될 거라는 생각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가져다 줍니다. 그러니까 이번만은 내게 유익이 될 거야. 이번만 하자. 이런 생각을 우리가 떨쳐버리지 못해요. 그런데요, 예수를 저와 여러분이 믿어요. 우리가 죄를 지었어요. 그때 우리가 예수님을 붙잡아요. 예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내가 지은 이 죄가 내 인생을 멸망시키지 못한다. 나는 예수 안에 있어. 예수의 은혜가 모든 걸 합력하여 선을 이룰 거야. 내가 지은 이 죄마저 주님께서 예수 안에서 내 인생에 유익이 되게 할 거야.
내가 비록 죄를 지은 죄인이지만 주 예수의 은혜가 내가 지은 죄보다 훨씬 힘이 세. 그래서 주 예수께 내 삶을 의탁합니다. 주님, 내가 죄를 지은 죄인이지만 죄보다, 내가 지은 죄보다 주의 은혜가 더 크시니 주의 은혜 속에 내 인생을 맡깁니다. 내가 지은 죄가 내 인생을 난도질하고 내 인생을 저주 아래 끌고 가고 내 인생을 실패케 하지 못할 줄 믿습니다. 주의 은혜가 내가 지은 이 죄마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께 영광 돌리는 자로 세우실 줄 믿습니다. 하고 주 예수의 은혜를 붙잡습니다. 주 예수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에게 신비한 일이 일어나요. 어떤 일이 일어나죠? 더 이상요, 저와 여러분이 그 죄의 문제에서 근심하고 죄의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습니다. 봄날에 눈이 녹듯이 어느 순간인가 우리가 그 죄를 짓지 않고 있어요. 참 신비해요. 신비해요. 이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하는 것입니다. 저도 경험했죠. 저도 제 인생에 어, 내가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죄 문제를 가지고 있죠. 습관적인 죄 문제를 가지고 있죠. 그러나요, 주 예수의 은혜에 내 인생을 부탁할 때 어느 순간인가요? 그 죄를 범하고 있지 않아요. 아니, 생각도 나지 않아요. 참 신비합니다. 이 아침에 오신 복 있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놓치시면 안 돼요. 율법, 죄를 안 지어야 되겠다는 우리의 결심과 이 죄만은 내가 안 지어야 돼 라는 우리의 각오가 우리의 죄를 더 이상 짓지 않는 삶을 살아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더 은밀하게 그 죄를 짓게 만들어요. 그러나 예수께 내 인생을 맡기고 예수께 내 인생을 의지할 때요, 예수의 은혜가 내 인생을 붙잡아서 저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죄에서 벗어나요. 어, 바로 주님의 은혜가 내가 지은 죄보다 크다는 거예요. 내가 지은 죄가 일으키는 파장과 문제와 저주보다 예수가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의 은혜가 훨씬 크다는 거예요. 그 은혜는요, 우리의 죄를 없애버리는 정도가 아니라요, 우리의 죄를 가지고요, 저와 여러분들을 은혜 속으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이, 이 시편에 보면 어, 다윗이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이 이제 범죄를 하잖아요. 범죄한 다음에 다윗이 알게 돼요. 뭘 알게 되냐면 어, 나라는 존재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러니까 오십일 장 오 절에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라고 고백해요. 그러니까 자신이 일시적으로 실수해서 이 죄를 범한 것이 아니고 자신이 욱해서 지은 죄가 아니라 자기는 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바로 죄인이라는 걸 알게 돼요. 그런데 지금까지 그 죄를 안 지었던 이유는 뭐냐면 그가 일 절에서 말해요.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라고 고백해요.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가 자기를 덮어서 지금까지 죄를 안 짓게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자신이 외면하자 자신 안에 있는 죄가 활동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욱해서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덮일 때는 죄를 안 지었는데 은혜에서 은혜를 외면하자 죄를 지은 거예요. 이걸 알게 된 거예요. 어, 저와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은혜에 덮여져 있어서 죄를 안 짓는 거지 은혜를 외면하면 언제든지 죄를 짓습니다. 이걸 다윗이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십칠 절에 말하지요. 하나님께서 구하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의 성을 쌓으소서라고 돼 있어요. 여기에 상한 심령이라고 돼 있어요. 이 상한 심령이 뭐냐면 이겁니다. 여러분, 상한 심령을 죄를 지어가지고 하나님 내가 너무 죄져 너무 죄송해요. 아유, 주님 회개합니다. 이 마음이 상한 마음이 아니에요. 어떤 게 상한 마음이냐면 주님, 저라는 존재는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언제든지 죄 짓는 자입니다. 저는 은혜 아니면 늘 죄 짓는 자입니다. 이것이 무슨, 이것을 아는 마음이 뭐냐면 상한 마음이에요. 상한 마음이에요. 어. 여러분, 우리는 그 상한 마음을 죄 짓고 나서 막 갈기갈 찢어지잖아요. 아, 목사가 돼갖고 죄 지었어. 어우, 장로가 돼가지고 권사가 돼가지고 집사가 돼가지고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돼가지고 이런 죄를 지었어. 아이고, 어째, 어째, 어째였을까 울고 막 낙심해요. 이게 상한 마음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상한 마음은 뭐냐면 나라는 존재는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언제든지 죄 질 수 있어요.
이게 상한 마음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구하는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요, 다윗이 하나님 저 잘못했어요. 다시는 이제 안 지을게요. 하나님 나 한 번만 이번에 봐주세요. 한 번만 눈 감아주시면 다시는 안 지을게요. 이런 기도 안 해요. 왜요? 하나님이 눈 감아주면, 우리가 한 번만 봐주면 다시 죄를 안 지을 실력이 우리에게 있냐? 없어요. 우리가 어린아이들이 어린아이였을 때 부모님에게 빌잖아요. 한, 한 번만 봐주라고. 한 번만 봐주라고. 그러면 엄마 아빠가 매 때리다가 멈추고, 그래 이번만 봐줄게. 한 번만 봐주면 네가 다시는 죄 안 지을 거라고 엄마는 믿어. 이렇게 부모님은, 이, 이, 육신의 부모님은 말을 해요. 어, 그러니까 자식을 믿죠. 그래서 매 안 때려요. 근데요, 우리 하나님은요, 매를 안 때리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믿기 때문에 매를 안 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믿어요. 그래서 매를 안 때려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한 번만 봐주세요. 이, 이걸 믿지 않아요. 여러분과 저도 잘 알잖아요. 한 번 봐주면 그 다음에 또 죄 안 짓나요? 또 죄 짓죠. 어. 그러니까 다윗이란 사람은 지금 그런 어마어마한 범죄를 저질러 놓고도 하나님 한 번만 눈 감아주세요. 이번만. 이런 기도 안 해요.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 저라는 존재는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또 죄 짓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간구하는 건 이번에 봐주는 게 아니고 은혜로 또 덮어주는 것입니다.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예, 그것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또 실수하고 살고 죄짓고 삽니다. 어, 저녁에 또 하루를 뒤돌아보면 후회 막심이죠. 아유, 내가 왜 그랬을까? 왜 그때 그런 말을 했을까? 아유, 이놈의 주둥이 찢어보면 어쩔까? 뭐 이런 말도 합니다. 어? 어, 근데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오늘 밤에요, 어, 여러분과 제가 붙잡아야 되는 것은 내가 저지른 오늘 하루의 실수들, 죄들, 그것이 내일 내 삶을 난도질할 것이라는 그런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나를 덮고 있는 주의 은혜가 훨씬 커. 주여, 내가 주의 은혜를 의지합니다. 주의 은혜만 덮이면 모든 게 합력해 선을 이룰 줄 믿습니다. 이 은혜 속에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모든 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어, 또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신과 가정과 직장을 위해서 어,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대학 청년부, 우리 섬기는 김지웅 목사님과 우리 청년 대학생들의 삶을 위해서 또 한 명 한 명이 이 시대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를 위해서, 이 민족을 위해서, 북한과 열방을 위해서 어, 여러분 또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또 슬픔 당한 가족, 가정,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 김현숙 권사님의 작은 언니가 소천하셨는데 이 가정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좋으신 주님께 이 아침에 통성으로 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